같은 양자주라고 해도 주가가 일일 그래프로 보면은 동일한데 단타로 보면은 완전 다릅니다. 디웨이브 퀀텀 같은 경우는 이때 떨어져서 쭉 가다가 좀 오른 듯 하다가 또 떨어졌죠. 그리고 살짝 오르다가 그대로 가다가 폭락합니다. 이렇게 대폭락을 하죠. 그래서 6.11달러에서 5.13달러까지, 1213달러까지 떨어집니다. 그런데 오늘입니다. 대폭등하죠. 어디까지 올라가냐? 지금 어디까지 올라갔냐? 줄여서 보면 1, 2, 3, 4, 5. 5일 전에 최고점까지 뚫었습니다. 5일 전에. 대폭락을 했었던 요 시점, 이것이 거의 두 배로 올라갔죠. 디웨이브 퀀텀은 지금. 그래서 지금 6.27달러예요. 그런데 같은 양자 컴퓨터 종목인 리게티 컴퓨팅은 이렇게 가다가 같은 날입니다. 디웨이브랑 떨어져요. 떨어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완전 대폭락을 하죠. 그러면 디웨이브처럼 확 올라야 되잖아요. 안 오릅니다. 1, 2, 3, 4, 5. 여기까지도 못 올라갔습니다. 지금 폭락하던 시점의 반도 못 갔어요. 지금 반도. 근데 같은 주기로 뒤를 보면 예, 이렇죠. 리게티 보면 이지랄하고 있습니다. 예. 이지랄하고 있습니다. 예. 같은 종목 이렇게 달라요. 그런데 일일 그래프로 보면 두 개가 거의 똑같아요. 예, 거의 똑같습니다. 올랐다가 좀 떨어졌다가 살짝 올랐다 정체되어 있네. 일일 그래프로 보면 똑같아요. 일일 그래프로 보면. 그런데 단타 하루 그래프로 보면 완전 다르다는 것. 오늘만으로 봐도 리게티는 어제 찌끔 올랐다가 떨어져서 지금 직선이잖아요. 근데 디웨이브는 어제 끝나고 쭉 올라서 지금 또 오르고 있죠. 어제 반등도 훨씬 많이 했죠. 리게티는 어제 반등 개털 없습니다. 반밖에 못 갔죠. 반. 디웨이브는 이틀 전에 폭락했었던 이 시점, 이것을 어제 벌써 뚫어버리고 올라서 오늘 또 올랐는데, 리게티는 이 폭락 시점을 기준으로 본다면 이 폭락 시점을 기준으로 떨어져서 디웨이브는 어제 여기까지 올랐잖아요. 근데 어제 폭락 시점 극복도 못하고 오늘도 극복 못하고 있다는 거지. 그래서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지금 제가 리게티를 사서 마이너스 500입니다. 그런데 제가 디웨이브를 샀으면 플러스 600입니다.